되게 로망이죠. 꿈이고 목표이기도 하고, 여기보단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야, 이전 건물 멋있다, 이런 얘기 들을 것 같아요. 건물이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연금처럼 월세 받게 해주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사옥을 살 때 고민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물론 이거는 사옥을 살려는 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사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사옥이 있다가 다른 사옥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옥을 갖는다는 거, 일단 사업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되게 로망이죠. 꿈이고 목표이기도 하고, 내 건물에서 임대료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집주인, 건물 주인과의 어떤 뭐 얘기 없이, 뭐 어떤 실갱이가 있을 그런 가능성 없이 내 사옥에서 사업을 영위한다는 거는 목표, 상황일 거예요. 건물주와 한번 분쟁이라도 있었던 분들이라면 특히나 더 그럴 거예요. 아, 내가 더러워서 내 진짜 내 건물 사서 사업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사옥을 살 때 돈이 막 충분한 경우, 누가 봤을 때는 충분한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당사자는 이 돈에서 더 높은 건물을 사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3자가 봤을 때는 저 정도는 충분해 하지만 이 당사자는 충분한 돈이라고 생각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사옥을 산다고 치면 내지는 짓는다고 치면 직원들이 출퇴근하기 좋은 교통, 입지, 그리고 우리 회사가 다 들어가고도 남을 규모, 그리고 앞으로 확장된다면 확장될 수 있는 여분의 공간까지 있는 규모, 주차도 생각하죠. 참 가슴 벅찬 일인데요. 내 주변 사람들 초대, 그리고 나 이제 이 정도야 내놓고 얘기했을 때 그래 좋네 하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의 건물을 원하실 거예요. 그 예산으로 살 수 있는 건물의 전체 금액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50억 있으면 100억짜리까지 살 수 있다. 그럼 100억짜리 정도 건물을 본단 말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예요. 100억짜리 건물을 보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 눈에 드는 게 없어요. 왜냐면요, 처음에는 입지, 그러니까 위치 좋은 지역에서 건물을 보게 돼요. 근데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위치는 좋은데 건물들이 왜 이래? 출퇴근은 편할 것 같은데 아, 여기 주차도 좀 그럴 것 같네? 이런 여건의 건물들을 봐요. 옆에 있는 거 마음에 드는데 아, 저건 금액이 너무 비싸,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는 지역을 조금씩 넓혀요. 여기가 핵심 지역이라고 치면 여기 좀 더 떨어지면 뭐 요 정도까진 괜찮아, 요 정도까진 출퇴근도 괜찮아. 건물 규모가 내지는 땅의 규모가 더 커졌어요.
조금 멀어지긴 했지만 다닐 수 있는 정도고 주차가 좀 더 나아졌어요. 주변에 얘기하면 와서 봤을 때 건물 규모도 여기보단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야, 이런 건물 멋있다 이런 얘기 들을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그런 거 별로 없을 것 같지만 그런 거 크거든요. 내가 보기에도 그런데 딴 사람이 내가 사옥에 들어왔다고 했는데 많은 사람이 보면 이거 좀 웃기게 볼 수도 있겠는데 이거 별로 없을 것 같지만 그런 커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다가 그래도 한 5% 10% 부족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그 다음 지역을 보게 돼요. 핵심 지역에 보다가 핵심 지역 조금 바깥에서 보다가 그 다음 그 다음 지역에서 보니까 건물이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중에 확장을 하더라도 넉넉한 크기가 나오고 그리고 주차도 충분할 것 같고 편하고 직원들 출퇴근이 조금 더 불편하긴 하겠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고 문맥상 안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당장 쓰기에는 괜찮아요. 이거보다 이게 왜 낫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영상은 지금 사업하는 분들이 보고 들으시는 거니까 그 입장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사업을 한다면 사업 자체에서 수익이 돼야 돼요. 그쵸? 임대를 해서 사업을 한다면 내가 사업하기 괜찮은 위치에서 임대를 해서 쓰면 돼요. 그쵸? 사옥을 산다는 거는 하는 일과 부동산이 합쳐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사실 이 두 개는 원래는 별개예요. 얘는 부동산 사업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내 사업이라는 게 올해도 마이너스, 내년도 마이너스, 내후년도 마이너스, 계속 마이너스 난다면 그거는 사업을 해야 될 이유가 없죠. 지금 당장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앞으로 성장성이 있거나 플러스 날 가능성이 확실히 있거나 내지는 지금 잘 되고 있거나 해야 할 이유가 있잖아요. 그렇죠? 건물이라는 거는 건물 투자 왜 해요? 가치가 올라가고 월세 받기 용이하고, 그렇죠? 이 두 가지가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건물이 오래된 건물이라서 예를 들어 세가 적게 나온다면 앞으로의 가치가 적어도 높아지는 건물을 사야 되는 거예요. 얘랑 얘는 A와 B처럼 별개의 사건이에요. 이 건물 자체로 우뚝 설 수 있는 건물을 사는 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이 위치가 사옥으로 쓸만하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건물을 사옥으로 쓰기 위해서 이 업을 일부러 우겨 넣는 이 두 가지 상황이 정확히 딱 맞지가 않는데 그걸 굳이 합치면 이거는 실수인 거죠. 하다못해 여기서 나온 월세로 내가 있는 곳에 월세를 내면서 여기가 괜찮은 위치면 여기서 사업을 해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 위치가 정말 내 사업하기 괜찮은 위치라면 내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사옥에 있는 게 너무 좋아, 이렇게 이렇게 꾸며놓고 싶어, 이것 때문에 건물을 산다는 거는 이거는 사실은 애초에 취지에 맞지 않는 거거든요. 애초에 취지라는 게 내가 사옥을 쓰고 싶어, 이게 애초에 취지이긴 하지만 이 두 개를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고 이걸 뭉뚱그려서 생각한다는 거는 매장은 저기가 잘 될 것 같은데 사옥을 살 돈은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사서 이쪽으로 옮겼더니 장사가 안 돼. 우리 사업은 크게 위치와 상관이 없어. 그러면 어디에 해서 들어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 간과한 건 뭐냐? 이 건물 자체가 혼자서 괜찮은 건물이냐 이거예요. 얘가 앞으로 가치가 상승이 되고 적어도 내가 안 들어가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임대를 들어오고 싶어하는 건물이어야 내가 들어가도 문제가 없는데, 그리고 그런 건물을 사야 문제가 없는데, 그건 아니고 남들은 별로 거들떠보지 않는 위치예요. 근데 나는 괜찮아 하고 들어가는 거는 나만 좋은 거예요. 나만 좋은 거. 가격이 올라가는 모든 물건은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이 원해야 돼요. 그리고 많은 가격이 상승되는 거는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의 자산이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물건은 가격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100만 원 갖고 있는 사람이 100명, 뭐 1000만 원 갖고 있는 사람 100명, 이러면 각자의 물건을 원하는 그 사람들의 자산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상한선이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건물도 자산이 많은 사람들이 이걸 갖고 싶어 한다. 이거여야 되는데 그냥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원한다. 그럼 이 건물 가격은 그냥 그런 거예요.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가치가 있어야 돼요. 건물을 살 때는. 사옥 들어가고 싶은 게 물론 마음은 큰 거 알아요. 휴게 공간도 해놓고 커피 같은 것도 해놓고 직원들이 회사 생활하면서 편안하게 하고 싶은 거 저도 알아요. 저도 사업을 하니까요. 근데 그게 우선이 되면 시간이 지나서 후회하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 후회하라는 게 뭐냐면 이 건물에서 더 성장했을 때, 여기서 멈추면 상관이 없어요. 더 성장해서 이걸 팔고 더 좋은 사옥으로 가려고 할 때 이 건물의 가치가 내가 원하는 만큼 상승되지 않았을 때 그걸 알게 돼요. 얘와 내가 하는 사업이 합쳐졌을 때만 가치가 있다. 이러면 내가 하는 사업 말고 다른 사업을 하는 사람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다른 여러 업체들이 들어와서 쓸 그런 강력한 뭐 예를 들어서 입지나 뭐 여건이 아니라면 내가 나가면 얘는 내가 생각한 가치보다 더 적다는 거거든요. 그 시점에 반드시 아, 내가 저기 하긴 좀 잘못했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재밌는 건 또 5년 10년 했어요. 어떤 경우에 사업을 5년 10년 했는데 내가 사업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10을 벌었다고 칠게요. 근데 얘가 10이 아니라 20이 벌어졌어요. 이 건물 자체가. 그런 경우에는 아, 내가 건물을 잘 사는 게 아주 좋은 판단이었구나. 잘 샀던 게. 근데 어떤 경우는 내가 10을 벌었는데 건물은 예를 들어서 8이에요. 그래, 사업을 열심히 하는 게 좋지. 어떤 건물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생각이 사실 영향을 미치거든요. 사업도 잘하는 거 중요하지만 이 건물 선택도 잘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지 건물이 올라봤자지 라고 계속 똑같이 비슷한 B급, C급 위치의 건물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왕이면 전자가 낫잖아요. 내가 사업해서 10이 됐는데 건물값이 뭐 20이 올랐어요. 그럼 뭐 그거 나쁜 건 아니잖아요. 사업에 오히려 도움되면 도움됐지 손해날 일은 없단 말이에요. 유동성도 더 커질 거고요. 내가 사옥을 구한다고 치면 이 건물에 내가 들어가는 것만 100% 전제하지 말고 건물 자체가 아주 알차냐, 이 건물 이 A급이냐, 이걸 먼저 보고 그 다음 내가 들어가는 거를 생각하셔야지, 들어가는 것만 생각하고 건물을 보다 보면은 결정이 조금 미흡할 때가 많아요. 그 마음이 어떠냐면 사실은 첫 집 살 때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내 집 마련할 때 내가 지금까지 전세 월세 살았는데 벽에 못도 못 박고 뭐도 못했는데 이번에 가면 리모델링 해놓고 아니면 뭐 새 집 들어가면서 인테리어 싹 해놓고 하면 너무너무 떨리고 설레고 좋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분에 그 요건, 입지라든지 그 여건이라든지 이거를 간과하고 그 내부의 모습에만 취해서 선택하면 시간 지나면 그건 손해거든요. 다른 곳이 10 올랐는데 여긴 5 올랐다, 이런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옥을 고려하고 있는 분이라면 이 부분 반드시 생각해 보세요. 오는 분들 중에도 이게 결정이 엉뚱하게 돼서 시간 지나서 더 나은 선택할 걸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이걸 선택하기 전인 상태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상담을 받겠다고 하신다면 이 결정 전에 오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거고, 이미 결정을 하셨다면 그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죠, 사실은. 사옥을 어쨌건 하려고 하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 반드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